세 설명 가겠습니다. 섹션 1, 만복 스텝 오른발 오른쪽 옆으로, 사이랑, 이 커버 t 개 g 사이랑, 커버 t o g 오른발 앞으로, 보드랑, 커버 o g 왼발 로 왼발 뒤로, 버발개로 섹션 뒤 파크 발뒤 왼발 로 5m, 7 8 s i 2, 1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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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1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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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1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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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왼발 포르스텝. 섹션2 카운트 가겠습니다. 1 and 두, 쓰 and 션3리 썬더 스 스텝. 오른발 오른쪽 옆으로 사이드 왼발 비아이드 리커 왼발 왼쪽 옆으로 사이드 오른발 비아이드. 원, 아, 두, 쓰리, 아, 포, 바이, 베 식스, 앤, 태븐, 앤, 에이, 앤. 세점포 서버워 오른발 앞으로 워, 워, 포드록스텝, 록스텝, 맘보 이분의 일편 왼발 앞으로 포드랑 미커버 왼쪽으로 이분의 일편 오른발 앞으로 오른발 워. Come. Section one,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Section two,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Section three, one and two, three and four.